아빠, 할머니가 혼자 계셔서 걱정이 돼요. 갈수록 경로당에 어르신들이 줄어드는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내리사랑이라고. 역시 연호가 할머니 걱정을 많이 하네. 아빠도 비슷한 고민이란다. 아빠의 부모님 세대가 농촌을 지키는 마지막 세대인데 그분들 돌아가시면 지역은 힘들어지지.
맞아요. 10년 전만 해도 마을 경로당에 10분은 계셨는데 지금은 3명 정도밖에 안 계시잖아요.
저도 사회 시간에 들었어요. 지방 소멸이 심각하다고. 아빠 고향 마을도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아빠는 이번 전남 광주 통합시장 선거에 관심이 많단다. 신정훈 후보는 이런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수 있는 후보거든.
어떤 해결 방법이 있나요? 너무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빛남이에요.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신정훈 후보는 우선 인구 소멸 지역의 기본소득을 가장 잘할 수 있는 후보랍니다. 신 후보가 진행하는 에너지 수도랑 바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전남 지역의 태양광, 해상풍력을 활용해 기금을 만들고 정부 지원을 합쳐서 어르신들에게 기본소득을 드리는 정책이랍니다.
그래, 신정훈 후보라면 믿을만 하지. 신 후보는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전남도를 기본소득 시범지역으로 만들 수 있는 적임자란다.
신정훈 후보는 고위험 지역을 시작으로 4단계 정도로 기본소득을 추진할 계획이며 전체로 확대할 경우 1조 6,400억 원이 필요한데 만약 통합이 된다면 정부 지원금이나 에너지를 활용하면 전혀 문제없지.
아, 그래서 아빠가 통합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군요.
이제 곧 도착이네. 할머니가 기다리니 내릴 준비하자.
할머니!
어, 그래.
할머니, 저희 왔어요. 그간 건강하셨죠?
아이고, 우리 강아지. 학교는 잘 다니지? 할머니가 너 공부 잘한다고 동네에 엄청 자랑했어.
할머니도 참. 오빠는 수학 영재지만 전 언어 영재예요. 앞으로 수학은 오빠보다 인공지능이 더 잘할 거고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 토닥거리는 건 여전하구나. 우선 경로당에서 하나 보여줄 테니 같이 들러보자.
와, 좋네요.
이야, 신기하다.
어머니, 이게 스마트 경로당이라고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스마트 경로당은 어르신의 혈압이나 혈당 등 기초 건강 정보를 측정해 건강을 파악하고 온라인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응급시 연결하는 시스템입니다. 또 온라인으로 연결해 어르신들이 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안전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와, 그럼 집안에 있는 주치의 같은 거네요?
앞으로는 이렇게 작은 마을 단위로 인프라 유지가 쉽지 않을 거야. 아빠가 다니던 초등학교가 있는 지역으로 주민을 모으고 옛 집들은 친환경 농토나 신재생에너지 생산 지역으로 써야 할 수도 있어. 신정훈 후보는 이런 지역 문제를 전반적으로 고민하고 공약을 내놓고 있단다.
그래, 살던 마을을 떠나는 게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고향 마을에서 가장 오래 있는 게 우리 같은 노인들의 바람이란다. 스마트 경로당인가 뭔가가 생기고 우리 경로당도 더 좋단다.
감사합니다. 신정훈 후보는 2009년 지역교통혁신이라 할 수 있는 마을 택시를 만들었습니다. 신 후보는 의료기관 접근이 어려운 오지 어르신들을 위해 원격 의료 및 이동진료버스 운영을 강화하고 응급상황 발생 시 구급 드론과 닥터 헬기를 연계한 의료망을 구축합니다. 건강식당 지정제 및 맞춤형 급식을 통해 당뇨, 고혈압 등 노인성 질환에 맞춘 식단을 제공하는 지역식당을 건강식당으로 인증하고 어르신들이 이곳을 이용하면 행정이 자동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구축한답니다.
그러면 저희들도 훨씬 더 안심하고 어머니 걱정을 덜 수 있겠네요. 나중에 연호 아빠가 돌아오고 싶을 때 가장 큰 걱정이 의료 문제인데 걱정도 덜 할 것 같아요.
신정훈 의원은 나주화순 국회의원으로 화순군을 바이오 단지로 만드는 노력을 해왔고 전남대병원 화순병원과 연계해 이 지역 의료 기반을 다지는 역할을 했답니다. 제가 너무 오래 있었네요. 연안의 가족 모두 행복한 설 보내세요.
빛남아, 네 덕분에 소중한 것 알게 됐어. 고마워.
고마워.
빛남아 고마워.
빛남아 고마워.
나도 이번에 신정훈 후보를 찍을란다. 진짜 기본소득이 되면 니네들도 큰 부담 없이 고향으로 내려와서 살 수 있잖아. 여기서는 농사일 조금만 거들어도 한 달에 200만 원은 쉽게 번단다. 도시서는 그런 일 찾기가 쉽겠어?
맞아요. 이제 인공지능이다 로봇이다 해서 사람이 할 일도 없어지고 있어요. 제 친구들도 고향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빠가 고향에 오려면 할머니가 오래 사셔야겠네요. 할머니, 저희가 아이 낳아서 내려올 때까지 만수무강하세요. 한 50년이면 된답니다.